나마스테, 반갑습니다. 오늘은 종아리와 허벅지 앞뒤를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 달리기 후나 오래 걸어 발이나 종아리가 아프신 분들, 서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니 끝까지 잘 따라해 보세요. 양손끝 엉덩 뒤쪽에 세워놓으시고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열어내실게요. 발목으로 크게 원을 좀 그려내시면서 발목 긴장을 풀고 시작하겠습니다. 반대쪽으로도 큰 원을 천천히 그려보세요. 중앙에서 멈추어내시고 발등을 길게 한번 펴내시면서 양발 뒤꿈치를 종아리 속으로 쏙쏙 당겨가지고 와보세요. 발바닥에서 주먹을 꽉 쥐어내시고 엄지발가락으로 멀리 바닥을 콕 찍어낼 것처럼 발바닥 안에서 힘을 느껴보세요. 쥐가 나실 수도 있어요. 양발 뒤꿈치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발등을 접어가지고 오실게요. 새끼발가락 쪽 발날을 조금 더 정강 쪽으로 당겨가지고 와보세요. 한 번만 더 반복할게요. 발등 길게 펴냈다가 깊게 한번 접어보실게요. 무릎을 펴는 앞쪽 힘에, 앞쪽 허벅지까지 힘을 좀 단단히 써보세요. 다시 발목의 힘을 툭 풀어내시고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 발목을 왼쪽 무릎 아래로 넣으실게요. 사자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음, 엉덩이 한번 들썩 움직여내셔서 양쪽 엉덩이 바닥에 이제 두 팔 아래로 뻗으셔서 손으로 발라 안쪽 바깥쪽을 잡아내실게요. 이제 발등을 정강 쪽으로 당겨가지고 오시고 등허리를 쭉 한번 뻗어보실게요. 손이 발이 잡아지는 게 힘드신 분들은 수건을 가지고 오셔서라도 수건을 발 안에 걸어 발등이 정강 쪽으로 당겨와질 수 있도록 해보시고 등허리는 둥그렇게 빠지지 않게 쭉 한번 뻗어가실게요. 왼쪽 무릎이 살짝 구부려져 있기 때문에 종아리와 발목 뒤인 아킬레스건에서 자극이 좀 깊게 느껴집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자극을 계속 바라보세요. 둘, 여유가 괜찮으시면 골반을 천천히 접어 내려가셔도 좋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다시 상체 일으켜 올라오셔서 이제 아래에 있는 발목을 빼어내셔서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실게요. 네, 왼쪽 무릎이 펴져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무릎 뒤쪽에 있는 오금에도 자극이 좀 느껴지실 거예요. 오른쪽 무릎은 바닥에서 너무 들뜨지 않게 오른 무릎은 바닥을 향해 내려낮추듯이 움직임을 써내시고 다시 왼발등 정강 쪽으로 당겨가지고 오세요. 손 아래로 뻗어내셔서 발날 안쪽 바깥쪽에 손으로 잡아내시고 등허리 다시 쭉 뻗어가세요. 잡기 힘드신 분들은 수건을 거셔도 좋아요. 발 뒤꿈치가 계속 앞을 밀어주세요. 허리는 더 오목하게 가슴 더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쭉 끌어올려 보세요. 둘, 셋, 넷. 괜찮으시면 날숨에 조금씩 조금씩 팔꿈치가 바닥과 가까워지거나 정강 위에 올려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고 이제 오른발 뒤꿈치를 회음 가까이 당겨 가지고 오시고 왼쪽 무릎은 구부려서 왼발 뒤꿈치 엉덩 가까이 당겨 오세요. 무릎은 세워내겠습니다. 양손으로 발날 안쪽 바깥쪽 잡아내세요. 등허리 한번 쭉 뻗어내신 다음에 뒤꿈치를 들어서 천천히 무릎을 펴내기 시작할게요. 자, 무릎이 다 안 펴지셔도 괜찮아요. 대신에 허리가 둥그렇게 빠지지 않게 등허리는 좀 뻗어내셔서 가능한 곳까지 무릎을 펴내시면서 다리 뒤편 전체적으로 좀 자극을 느껴볼게요. 뒤꿈치로 천장을 밀어내시면서 발등 접어가지고 오세요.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게 어깨 긴장 풀어내시고 둘, 셋, 넷. 가능하시면 양팔꿈치를 옆으로 열어내셔서 다리를 조금 더 상체 쪽으로 당겨가지고 오세요. 힘드시면 뻗어내셔도 돼요. 가지고 왔는데 등허리가 둥그렇게 빠지시면 안 가지고 오셔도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천천히 다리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갑니다. 오른 다리를 아래로 뻗어내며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왼쪽 발목 오른 무릎 아래로 넣어내시고 오른쪽 발등 접어서 양손 아래로 손으로 발 안쪽 바깥쪽 날을 잡아셔, 잡으셔도 되고 발가락을 잡으셔도 돼요. 힘드시면 수건을 걸어서 수건을 잡으셔도 좋아요. 다시 등허리를 뻗어서 시선 멀리 보세요. 손으로 발 안쪽 바깥쪽 잡으신 분들은 새끼발가락 쪽 발날을 조금 더 정강 쪽으로 당겨가져 오실 수 있도록 움직임을 써내보세요. 바깥쪽에서 더 깊은 자극을 느껴보세요. 등허리 쭉 뻗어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유 괜찮으시면 조금씩 접어 내려가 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다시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고 아래에 있는 왼쪽 발목을 빼어내셔서 오른쪽 무릎 위로 옮겨 올라오겠습니다. 다시 가요. 발등 접어내시고 손 뻗어서 발 잡아냅니다. 등허리는 뻗어내시면서 왼쪽 무릎은 바닥을 향해 내려주세요. 등허리는 쭉 뻗어내시고 시선은 멀리 바라보세요. 둘, 내쉬는 호흡에 조금씩 깊어지실 수 있다면 깊어지지만 허리가 둥그렇게 빠진다면 등허리는 조금 더 뻗어낼 수 있는 곳에서 머물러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다시 상체 일으켜 올라오세요. 왼쪽 발 뒤꿈치를 회음 가까이 당겨오시고 오른쪽 무릎을 세워내셔서 발 뒤꿈치 엉덩 가까이 양손 발 안쪽 바깥쪽 잡아내시고 등허리 쭉 뻗어내시면서 뒤꿈치를 들어 가능한 곳까지 무릎을 펴내어 보세요. 발 뒤꿈치 천장을 밀어내시면서 발등은 더 정강 쪽으로 당겨가지고 와요. 등허리는 뻗어봅니다. 무릎은 펴낼 수 있는 곳에서 머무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능하시면 팔꿈치 옆으로 열어내셔서 조금 더 허벅지 복부 가까이, 허벅지 뒤편에서 깊은 자극. 여덟, 아홉, 열에 다시 다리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두 다리 아래로 쭉 뻗어보세요. 엉덩이 다시 들썩 움직여냅니다. 발등 다시 모두 다 정강 쪽으로 가지고 오시고 왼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보세요. 자, 왼손으로 오른쪽 발날 바깥쪽을 잡아낼게요. 오른팔은 열중샷 하셔서 허리 뒤를 감아 오른손끝은 왼쪽 허벅지 안에 걸어보세요. 마시는 호흡에 등허리 뻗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비틀어 시선 뒤쪽을 바라보실게요. 오른쪽 발날이 조금 더 정강이 쪽으로 당겨와줘 보세요. 시선 멀리 뒤쪽을 바라보시고. 둘, 셋, 넷, 다섯, 셋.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셨다가 반대로 갈게요. 오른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을 왼쪽 발날 바깥쪽에 걸어보세요. 왼팔 열중샷 허리 뒤를 감아 손가락 끝 오른 허벅지 안에 마시면서 등허리 쭉 뻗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가슴 열어 시선 뒤로 옮겨가세요. 왼쪽 새끼발가락 쪽 발날을 당겨 가지고 옵니다. 둘, 셋, 넷, 다섯에 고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팔을 스르르 풀어내시고 양쪽 무릎을 접어서 정강이를 교차해 양손바닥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내려놓으실게요. 오른쪽 발등을 들어서 오른쪽 정강이가 왼쪽 무릎 아래로 들어올게요. 너무 발목이 들어오셨으면 무릎의 간격을 조금 좁혀보세요. 왼쪽 발등을 들어서 반대쪽으로 교차해 보시고 엉덩이를 천천히 뒤꿈치 쪽으로 물려낼게요. 왼쪽 종아리에서 자극이 좀 느껴지고 손에 걸어옵니다. 허벅지 위에 올려내시고 엉덩이를 무겁게 바닥 아래로 내려 낮추어 보세요. 시선은 정면 멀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양손끝 세우셔서 바닥에 잠시 내려두시고 오른 무릎을 살짝 드러내시면서 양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려보세요. 이제 뜨는 오른쪽 무릎을 양손으로 지그시 바닥을 향해 눌러보세요. 둘, 아래쪽 종아리에서 자극이 느껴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양손 바닥에 엉덩이 들어서 원위치로 기어가는 tabletop 포즈. 무릎 발등도 원위치로 돌아오세요. 왼쪽 발등을 들어서 왼쪽 정강뼈가 오른 무릎 아래로 들어갈게요. 오른쪽 발등은 들어서 교차될 수 있게 X 모양 만들어내시고 엉덩이 무겁게 뒤로 내려 앉혀 보세요. 손이 걸어옵니다. 양손 허벅지 위에 올려내시고 천천히 엉덩이 눌러보세요. 오른쪽 왼쪽에서 자극이 좀 다르실 거예요. 저는 오른쪽이 조금 더 힘들어요. 어디 쪽이 조금 더 힘든지 몸을 한번 알아차림 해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끊이지 않게 이어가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양손 끝을 세워내시고 바닥에 왼쪽 무릎을 드러내시면서 양엉, 양엉덩이 스르륵 바닥으로 내려보세요. 이제 양손을 왼쪽 무릎 위에 포개어 무릎을 저 멀리 밀어냅니다. 둘, 아래쪽 종아리에서 자극이 느껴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양손 다시 바닥 앞으로 옮겨가지고 오시고 엉덩이를 드러내셔서 앞으로 걸어갑니다. 손 바닥, 무릎 발등 다시 바닥으로 바르게 내려보세요. 이제 오른쪽 다리를 뒤로 쭉 뻗어내셔서 발가락 끝을 세워 발볼을 바닥에 내리실게요. 뒤꿈치를 뒤로 물려내시면서 발등이 깊게 접어지고 아킬레스건, 종아리, 무릎을 펴면 오금까지 느껴지실 거예요. 다리 뒤편이 좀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둘, 셋, 넷, 다섯에 잠시 이완하셨다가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 무겁게 바닥 쪽으로 내려앉혀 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셋. 이제는 다리를 들어보실게요. 발등 발끝 드러내시고 무릎을 구부려 내셔서 오른쪽 발바닥을 오른손 옆으로 성큼 가지고 오세요. 왼쪽 발가락 끝을 세워내셔서 왼무릎을 뒤로 한 스텝 물려보세요. 오른쪽 무릎 아래 발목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내세요. 왼쪽 발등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오른 무릎은 옆으로, 가슴은 앞으로 쭉 한번 빼어보세요. 등허리를 뻗어냅니다. 여유가 괜찮으시면 손을 한 뼘 앞쪽 바닥에 팔꿈치까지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골반을 열어가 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양손 다시 발날 안쪽 바닥에 나란히 내려놓으시고 이제 왼쪽 발가락 끝을 걸어 세우실게요. 발등을 접어내신 채로 뒤꿈치 엉덩 가까이 당겨오세요. 이제 발등 길게 펴냅니다. 오른팔이 뒤로 마중 갈게요. 오른손으로 발등을 찾아 뒤꿈치 엉덩이에 콕 한번 붙여내시면서 앞쪽 허벅지가 좀 길어져 볼까요? 뒤꿈치 엉덩이 최대한 가까이 당겨가지고 오세요. 쥐가 날 수도 있습니다. 쥐가 나시더라도 풀어지면 다시 돌아오세요. 둘, 포기하지 마세요. 셋, 넷, 뭉쳐진 앞쪽 근육이 좀 풀어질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발등 천천히 벌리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양손 바닥 오른쪽 무릎 뒤로 스르륵 다시 물려낼게요. 오른 무릎 한 뼘, 왼 무릎도 한 뼘 다시 몸통 쪽으로 걸어오시고 이제 왼쪽 무릎을 뒤로 쭉 뻗어내셔서 발끝 바닥에 뒤꿈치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세요. 무릎을 펴는 앞쪽 허벅지에도 힘을 주어내세요. 둘, 셋, 넷, 다섯. 잠시 이완하셨다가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 바닥 가까이 발등 정강이로 바짝 접어가지고 오세요. 둘, 셋, 넷, 다섯. 이제 발등을 바닥에서 들어보실게요. 무릎을 구부려 내셔서 왼다리를 왼손 옆으로 성큼 가지고 옵니다. 오른발끝 세워내셔서 무릎 한 뼘 뒤로 물려내세요. 발등 다시 바닥에, 왼쪽 발바닥이 뜨지 않게 바닥에 고정시켜 놓으시고 왼쪽 무릎을 서서히 열어가 보세요. 왼쪽 엄지가 뜨지 않게 주의하시고 등허리는 쭉 뻗어 시선 멀리 바닥을 보시고 여유가 괜찮으시면 양쪽 팔꿈치를 바닥에, 손바닥에 머무실 수 있는 곳에 손의 위치를 잘 조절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양손 발날 안쪽에 나란히 내려놓으시고 오른쪽 발가락 끝을 걸어 세워내실게요. 그대로 뒤꿈치 엉덩 가까이 당겨오시고 발등을 서서히 펴내시면서 발바닥에서 주먹, 왼팔 뒤로 가서 왼손으로 발등 찾아 잡으시고 뒤꿈치를 엉덩 가까이 당겨가지고 오세요. 오른쪽 앞허벅지가 길어지는 자극. 둘, 셋, 뭉친 앞쪽 근육이 좀 풀어질게요. 다섯, 불편하시더라도 호흡으로 계속 마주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발등 편안하게 멀리 내려놓으시고 양손 다시 발날 안쪽에 양쪽 무릎을 스르륵 뒤로 물려서 무릎을 꿇은 바즈라 아사나에서 만나실게요. 평소 무릎과 발목에 불편함이 좀 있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시고 혹시 괜찮으시면 다음 자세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양손 앞쪽으로 걸어가셔서 무릎을 앞으로 걸어 오실게요. 발등 옆으로 열어내시고 엉덩이를 뒤꿈치 안으로 내려 낮추어 봅니다. 양손 엉덩 뒤쪽 바닥에 엉덩이 한번 들썩 움직여서 엉덩이 바닥으로 다시 내려놓으시고 양손 앞으로 걸어가셔서 다시 팔꿈치가 바닥에 엉덩이 다시 한번 더 들썩 움직여내셔서 엉덩이 바닥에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무릎 간격을 좁혀 내어보세요. 손이 조금 더 앞으로 옮겨집니다. 천천히 등과 뒤통수를 바닥에 내려놓으실게요.
앞쪽 허벅지 골반이 펴지는 근육의 자극이 느껴지는데 여기가 너무 타이트하시면 허리가 좀 불편하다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혹시 내가 머무실 수 있다면 이 자세에서 일 분 동안 머물러 보시고 안 되겠다, 무릎, 발등, 허리가 너무 아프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까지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일 분 머무실 수 있는 분들은 다 같이 일 분 한 번 더 머물고 마무리 해볼게요. 꼬리뼈를 계속 골반 안으로 말아 넣어내시면서 허리 아래 공간을 없앨 수 있도록 만들어 보시고 무릎 간격이 너무 열어지지 않게 양무릎 간격도 좁혀내는 데 의식을 가져가세요. 앞쪽 허벅지 골반이 펴지는 자극 한번 바라보시면서 조금 더 호흡으로 머물러 볼게요. 무릎이 벌어진다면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가지고 오시고 꼬리뼈 골반으로 말아서 엉덩이를 더 조금 더 천장을 향해 밀어내듯이 힘을 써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양손 다시 발날 안쪽 위에 올려놓으시고 팔꿈치 바닥 눌러내시면서 턱 당겨 시선 정면, 팔꿈치 눌러주며 상체 올라오셨다가 양손 바닥 짚어내시면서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무릎을 하나하나 바깥쪽으로 빼어내시고 편안한 자세로 돌아오실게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